함수 fx의 그래프가 점 1,1을 지나간다 라고 했어요. 그러면서 fx랑 f의 역함수는 같대요. 서로 같은 함수라는 거죠. 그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일단 f-a를 찾고 싶으면 a랑 b의 값을 알아야 되잖아요. 그럼 식을 만들 건데 첫 번째는 자, f 함수에 1을 집어넣으면 2가 나온다는 거랑 같죠. 1,2를 지나가니까. 그 다음 두 번째는 근데 f 함수는 f의 역함수랑 또 같단 말이야. 그럼 마찬가지로 f의 역함수도 1,2 이렇게 지나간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요거를 역함수를 구해서 풀어도 되지만 성질을 이용하면 다시 f 역함수가 1,2를 지나간다라는 건 f 함수 입장에서는 이렇게 x랑 y랑 바뀌면 성립하니까 2를 집어넣으면 1이 나온다는 거랑 같아요. 즉 1,2도 지나가고 2,1도 지나간다는 거죠. 그럼 두 개의 점을 알았기 때문에 이 두 개를 가지고 연립하면 a랑 b의 값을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자, f1에 집어넣었더니 2가 나왔다. 요거부터 정리를 해보자고요. 그럼 여기서 fx의 x자리에 1을 집어넣으면 분모는 3이 되고요. 난 분자는 a 더하기 b가 될 거고 이때 값이 2가 나왔다는 거랑 같죠. 그럼 양쪽에 3을 곱해버리면 a 더하기 b는 6이 나오네요. 다음 두 번째는 f2를 집어넣으면 1이 나온대요. 그럼 x자리에 2를 집어넣으면 4분의 그리고 여기도 2를 집어넣으면 2a 더하기 b가 되고요. 그 값이 1이 나오네요. 그럼 양쪽에 4를 곱하면 2a 더하기 b가 4가 나오네요. 그럼 두 식을 어떻게 해요? 연립하면 되죠. 연립하면 a 더하기 b는 6이고요. 그 다음에 2a 더하기 b는 4니까 위아래 두 식을 빼버리면요. 지워지면서 일단 a가 나오네요. a는 마이너스 2가 나왔어요. 그리고 b는 어떻게 구해요? B는 둘이 더해서 6이 나와야 되니까 8이 나오는 거죠. 이렇게 a랑 b의 값을 찾았으면 이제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해요? 식을 완성해야죠. Fx를 완성하면 자, x 더하기 2분의 a 자리에 마이너스 2, 그럼 마이너스 2x. 그 다음 b는 8이니까 더하기 8 써주면 되죠. 우리가 구하고 싶은 f-1의 값은 분모는 1이니까 생략하고요. 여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자, 2 더하기 8이 되면서 정답은 뭐가 되는 거예요? 10이 되는 거죠.